여러분 안녕. 어, 보고 있다. 이게 렉 걸리나? 오늘 아침 제 셀카 보셨나요? 내가 그 아침에 게시물 올렸어. 오늘 오랜만에 웨이브를 했는데요. 어때요? 오랜만이죠? 웨이브. 내가 조명을 달았는데 여기에 이렇게 밝기가 조절된다고. 밥 먹었어요? 지금 점심시간이 딱 지나고 나서 이렇게 켰는데 오, 왜 이렇게 흐려 날씨가. 엄청 흐리네. 음, 저는 아침부터 열심히 뭘 하고 지금 이렇게 이제 끝나가지고 이제 레슨을 받으러 가는 길이에요. 오늘 나 완전 일찍 일어났어요. 한 일곱 시 픽업이었으니까 여섯 시 반쯤 일어났나? 우리 좀 청량청량하죠? 약간 여름 느낌스. 뭐라고 질문, 어디 가요? 저 지금 레슨 가요. 오늘 뭐 먹었냐면 오늘 캐러멜 먹었다. 아침에 일어나서 녹차 캐러멜 먹고, 그리고 방금 자몽에이드 마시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티엠아이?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팔꿈치가 많이 나왔어. 이거 봐요. 살짝 흉해지긴 했는데 좀 나왔죠? 보이나요? 보이냐고. 세상 여름여름하네. 댓글에 세상 여름여름하네 있습니다. 짧고 굵게, 오늘도 인스타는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. 아, 알겠지? 나 이제 손톱 바꿀 거야. 네일 아트 바꿀 거야. 아, 은비, 은비씨 히피펌 할 생각 없어. 완전 하고 싶어요. 나 파마 완전 하고 싶어. 그러면 뭔가 그 스타일링을 안 해도 계속 이렇게 유지할 수 있지 않나요? 파마 해보신 분 맞나요?
느낌이 다른가? 제가 이거 익스텐션을 했는데 많이 자랐어요. 제 머리가 한 이 정도 지금 오거든요. 원래 한 이 정도였는데 턱, 턱 정도였는데 좀 많이 자라가지고 많이 이제 티 안 나죠? 이렇게 보니까. 음... 푸들 같아요. 이제 인스타 라이브 익숙하죠? 음. 여기는 어디냐면 제 레슨 받으러 가는 길입니다. 아, 최근에 제가 유리를 만났는데요. 유리가 쇼다리 줬어요. 오징어 먹었어요. 그리고 유리랑 뭐 했냐면 오랜만에 얘기도 하고, 그리고 유리, 유리는 똑같던데? <laughs> 똑같이 귀엽던데? 아, 유리랑 그거 봤다. 음악방송. 그래서 유리한테 음악방송 막 챙겨보냐고 물어봤는데 유리는 음악방송을 꾸준히 챙겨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같이 보다가 나왔던 것 같은데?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 음, 앞머리 내릴 생각 없나요? 앞머리요. 내릴 생각 있죠. 있는데 안 어울려서 이제 못 내리는데 내리고 싶습니다. 많이 길었어, 앞머리도. 그죠? 그리고 무슨 얘기를 해볼까? 무슨 얘기를 해볼까? 궁금하지, 궁금한 거 있나? 궁금한 거? 금발! 사실 나 금발 다시 하고 싶긴 한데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 내 히토미가 한 이 정도 자랐거든요, 지금? 이 정도? 이제 많이 자라긴 했는데 아직도 이제 힘들어, 관리하기가. 머리 스타일링 하기가 힘들어. 여기 이만큼 자랐어. 여기 뒤에도 이만큼 자라고. 머리가 진짜 많이 상했거든요, 금발 하고 나서. 그래서 하고 싶은데 이게 엄두가 안 나는 거야. 그래서 엄, 엄두가 안 나서 이제 못 하고 있어요. 혜원이 보고 싶다.
토미 등장? 토미 어딨어? 토미 등장했어요? 토미한테 택배 아직 못 보냈는데. 토미가 그 제가 먹고 싶은 거 물었거든요. 한국에서 먹고 싶은 거 기억나는 거 없냐 해서 토미가 먹고 싶은 거 보내줬는데 진짜 귀여운 게 뭐, 뭐 말했냐면 허니버터 <laughs> 아몬드랑 도도한 나초 그리고 뭐 있었지? 떡볶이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떡볶이 맛있는 거는 이제 유통기한이 있으니까 유통기한 막 긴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막 밀봉 잘 돼 있는 거랑 그런 거 이제 몇 개 시켜가지고 저희 집으로 이제 배달 다 왔는데 그걸 아직 못 보내줬어요. 좀 오래 걸렸어. 그거 다 오는데 오래 걸렸어. 왜냐면 내가 허니버터 아몬드만 시킨 게 아니고 와사비 맛, 뭐 흑임자 맛, 뭐 여러 가지 맛 진짜 많거든요. 그거 섞어서 시키느라 좀 오래 걸렸나? 그래서 이제 왔거든요. 그래서 토미야 조금만 기다려줘. 토미가 왔다니까. 토미 어디 있어 근데? 그랬습니다. 최근에 본 영화. 나 그거 봤어. 크루엘라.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완전 취향 저격. 저는 그래서 제가 유리한테 그때 음악방송, 음악방송, 유리가 음악방송 보자고 하길래 크루엘라 보자. 마침 크루엘라가 딱 거기 뜬 거예요. 그래서 크루엘라 보자 했는데 유리가 음 거절했어요. 그래서 못 봤죠. 유리야 크루엘라 꼭 봤으면 좋겠는데. 왜냐하면 난 그거 보고 되게 재밌었는데 되게 뭔가 자신감을 얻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기분이었는데. 아무튼 완전 강추. 꼭 시간 있으면 봐봐요, 여러분. 알겠죠? 우리는 이제 짧고 굵게 이제 딱 했으니까 나는 이제 다시 잘 갔다 올게요. 음, 자주자주 소통하러 갈게요. 알겠죠? 안녕. 바이바이.